안녕하세요. 오늘의 즐먹 리뷰는 하프앤하프 삼 종 세트 중에 블랙타이거 슈림프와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피자입니다. 안을 열어보겠습니다. 짜잔! 오. 도미노에서 삼십 주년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하프앤하프 삼 종을 선정했다고 하고요. 블랙타이거 슈림프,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피자하고 또 블랙타이거 슈림프와 직화 스테이크, 삼십 치즈 뉴욕 스트립 스테이크 포테이토 중에서 그나마 좀 제 입맛에 맞을 것 같은 블랙타이거 새우하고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가 들어가 있는 품종 골랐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했어요. 안에 재료들 좀 볼까요? 흰 피자로 확실히 도우도 얇고 바삭바삭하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엄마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볼까요? 추가로 사이드 디시를 시켰고요. 유월 초까지는 반값 행사 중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랑 피자랑 같이 먹어볼게요. 조금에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또 핫소스 두 개가 같이 오고요. 오, 국내산 오이로 만든 우리 피클이 하나가 같이 옵니다. 엄마는 뭐부터 드시고 싶으세요?
나는 새우 있는 거. 아, 반반이네.
응, 새우를 드시겠습니까? 고기를?
새우를 먼저 들, 먹을게. 이게 뭐 감자?
응, 감자 들어있어요.
응.
드시지요. 신피자는 좋은 게 먹고 나면 부담이 좀 없어요. 밀가루 어차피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먹긴 하지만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.
안에는 새우랑 감자랑 고기랑 파인애플, 양파. 오, 엄마 맛이 어떻습니까?
껍질이 껍질이 얇아서 바삭해서 좋고, 음, 도우는 바삭해서 좋고, 음, 음,
음, 엄마도 신피자 원래 좋아하셨잖아요. 근데 달달하다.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달달한 소스 맛이 데리야끼 같은 소스?
음.
되게 달달한 느낌이 나다가 그 다음에는 할라피뇨의 매운맛이 같이 훅 올라옵니다. 그리고 치즈 맛도 약간 짭짤하게 올라오고요. 고기는 직화 맛이 납니다. 파인애플도 적당히 달달하고 감자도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겨자 맛 같은, 전체적으로 겨자 소스랑 머스터드 소스랑 여러 가지 소스의 그 되게 풍부한 맛이 나고요. 흰 도우를 먹는 게 제 취향이다 보니까 좀 얇은 도구로 다양한 토핑의 맛을 좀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새우 통통하다.
풍성하고 싱싱해요.
음, 새우 너무 맛있다.
음,
촉촉하고 새우 진짜 맛있다. 개인적으로 도미노는 쉬림프 피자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도 새우를 가득 얹어가지고서는 처음 나온 쉬림프 피자도 있었는데 도미노는 저한테는 입맛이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음, 아, 새우가 너무 달고 맛있다. 이번에는 블랙앵거스 피자 드리겠습니다.
이게 블랙 앵거스?
네, 이번에 엄마 토마호크 드신 거 있잖아요.
음.
거기에 들어간 고기입니다. 맛있게 드시지요.
네, 잘 먹을게요.
신피자는 손으로 들고 딱 뜯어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.
음,
블랙 앵거스 피자입니다. 직화 고기와 좀 채소들과 감자가 또 들어갔고 음, 동일하게 치즈 소스랑 양송이가 좀 많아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
먹어보겠습니다. 새우보다는 좀 더 맛이 깔끔하고 토마토 맛이 많이 나고요.
부드러워. 음.
소스 자체가 둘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확실히 블랙타이거 그거보다 거기는 좀 달달한 맛이 좀 많았는데 이 피자는 약간 나폴리 피자 같이 토마토 소스가 많이 느낌이 나고 좀 깔끔한 편인 것 같아서 어, 둘이 되게 맛 차이가 많이 나네요.
그래요?
음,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한쪽은 강하고 한쪽은 좀 약하게 해서 밸런스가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크림치즈도 많이 안 다네요. 확실히 씹는 감이 있어요. 그냥 고기가 아니라 불맛도 나고 음, 그 블랙타이거에 들어가 있는 고기랑 확실히 식감이 다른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맛이 더 고소하고 좀 풍부해.
네. 네. 아, 우선은 짜지 않고 너무 달지 않은 게 이 피자의 지금 강점인 것 같아요.
음,
담백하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조금 받아 먹었어요.
엄마한테 뭘 받아 먹었어? 말해봐. 어, 진짜 매콤하네, 치킨? 치킨 드셔보세요.
이거? 음,
매콤해요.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매워?
아이고, 휘어 먹으면 안 돼요.
와우.
큰일 나요.
와우, 저 치킨이 좀 매콤하다 진짜.
너무 매워요.
담백한 피자로 돌아와서 감자 부분이랑 야채를 좀 먹어볼게요. 담백하다. 맛있다. 감자 피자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조화가 참 맛있어요. 음, 소스, 크림 소스하고 감자 조합도 맛있고.
음,
<laughs> 귀여워. 정시야 귀여워. 이게 신피자가 아니었으면 되게 물렸을 것 같아요.
음.
그쵸? 엄마 무슨 피자랑 더 드시고 싶어요? 드신다면?
새우.
새우? 엄마 거 가져가시죠.
새우 있는 거 정말.
두 가지 피자 중에서 어떤 게 더 괜찮으신가요?
개인적으로 이게 저기 새우 때문에 사실 이걸 먹고 있지만 그래도 이 불고기 들어가고 크림치즈 있는 게 훨씬 더 고소하고 담백하고 좋아요.
음. 음. 음, 처음 먹을 때 파인애플도 그렇고 엄청 단맛이 좀 돌아서 제가 먹어도 엄마는 많이 선호하진 않겠다 싶었는데 우선은 재료가 굉장히 새우 자체로도 그렇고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어서 그래도 손에는 막 가는 그런 맛이기는 해요.
음, 음.
이 피자 두 가지 조합이 너무 좋은 게 하나는 진짜 너무 소스가 엄청 진하고 달아봐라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는데도 다른 피자 하나는 진짜 담백하게 만들어줘서 조합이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두 가지 조합은 진짜 괜찮은 조합인 것 같아요. 이 피자 외에도 삼십 주년이라고 토핑 열 가지가 올라가 있는 토핑 탑텐 피자도 있는데 그것도 근데 구매 전에 이미 드신 분들 반응 보시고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랑 엄마는 남은 피자 먹고서는 다음번에 또 맛있는 리뷰 갖고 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
안녕. 안녕.
안녕!